솔 KBO 리그 삼성 라이온즈 대 롯데자이언츠의 시즌 십삼 차전 주중 이 연전의 첫 번째 경기입니다. 현재 순위 육 위와 구 위, 삼 연승과 삼 연패에 빠져있는 두 팀의 대결, 사직구장에서 펼쳐지는 오늘의 경기를 민훈기 해설위원과 함께 이 경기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김지찬과 김상수의 일, 이 번 테이블 세터가 구축됩니다. 삼, 사, 오 번은 구자욱, 피렐라, 오재일, 삼성 라이온즈의 선발 투수 원태인, 후반기 원태인의 등판은 곧 삼성 라이온즈의 승리 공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정훈과 렉스의 일, 이 번이 구성되어 있습니다. 클린업 삼, 사, 오 번은 전준우, 이대호, 안치홍. 올해 팔 승 칠 패, 삼 점 육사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고요.
올해 네. 유월에 이제 햄스트링 부상이 있어서 좀 결장이 됐는데 그게 좀 힘들었는데요.
자, 땅볼 이 루수 한번 떨어뜨려 놓습니다. 일 루에 던집니다. 일 루에 아웃입니다. 일 루에서 아웃. 접전 타이밍 일 루수면 아웃을 선언합니다. 김지찬은 본인이 더 빨랐다는 믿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 장면에 대한 비디오 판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거의 접전 타이밍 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.
네.
찰나라는 단어는 김지찬이 파고들 수 있는 시간을 의미합니다. 선두타자 김지찬이 살아나갑니다.
또 돌아갔고요.
밀어 때렸습니다. 땅볼은 다시 한번 이 루수 안치홍을 향합니다. 이 루에 선행자 아웃, 그리고 일 루에 일 루는 이미 들어갑니다. 아웃 카운트가 올라갔고 일 루 주자가 김상수로 바뀝니다. 박세웅의 카운트 삼 구째 스윙 삼진, 그리고 이 루 갑니다. 이 루에 베이스를 얻어냅니다. 이 루는 김상수의 베이스가 됩니다. 투아웃 주자 이 루. 오 구째 낮게 비어있던 일 루를 피렐라로 채우고 있습니다. 박세웅 대 오재일 승부 확인합니다. 몸쪽 벗어납니다. 이 공이 볼 판정을 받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 사 만루. 이원석 선수의 이 타석은 만루입니다. 원 스트라이크 카운트. 이 구째 받아 때립니다. 이 타구 중견수 앞에 적시타. 이 타구는 적시타. 두 명의 주자를 홈까지 불러들입니다. 매시간 매시점 라이온즈 해결사 득점권의 이원석입니다. 점수 이 대 영. 라이온즈가 선취점을 만들어냅니다.
빠른 공이나 슬라이더 구종에는 꽤 강점이 있습니다.
예, 걷어올렸습니다. 오른쪽 높게 갑니다. 계속 갑니다. 아직도 갑니다. 담장, 담장 바깥에 이 타구는 떨어집니다.
아, 가버렸어요.
삼성 라이온즈를 상대하는 렉스는 이런 선수입니다. 렉스의 한방, 라이온즈가 추격하는 점수를 허용하고요. 자이언츠가 바로 추격에 성공합니다.
자, 이럴, 이럴 시 실책에 의해서 비자책점 이 점을 주면서 어렵게 시작한 롯데인데, 아, 렉스의 이 한 방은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.
야, 예. 삼성전만 놓고 보면 이 이름과 좀 더불어서 티렉스, 포식자 같은 모습입니다.
네.
김현준 선수의 복귀 타석입니다. 때렸습니다. 초구 타격 센터 쪽, 센터 쪽 건져냅니다. 그리고 일 루에, 일 루에 세이브입니다. 깊은 타구를 안치홍 선수가 건져냈지만 김현준이 일 루까지 들어갑니다.
때렸습니다. 왼쪽으로 보냅니다. 좌익수 왼쪽에 떨어진 안타. 김현준은 뜁니다. 이 루 밟고 삼 루까지, 김상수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김상수의 멀리 날아간 타구는 깊숙이 김현준과 김상수는 삼 루와 이 루 베이스까지 달립니다. 높게 볼이 뒤쪽으로 빠집니다.
어.
삼 루자 홈으로 적시타 없이 라이온즈의 세 번째 점수 이렇게 들어옵니다.
야, 이 점수는 롯데에겐 정말 아픈 점수가 되고 있습니다. 뭐 아직 초반이지만. 야,
자, 이렇게 점수 석점째 실점. 한글로 적기도 했었던 수아레스입니다.
어,
때려냈습니다. 왼쪽 높게 뻗어갑니다. 계속 가는 타구 좌측 담장 담장 바깥에 이 타구가 떨어집니다.
굉장히 잘 맞았어요.
거인의 이루수는 장타력을 갖춘 이루수. 리그 최고의 이루수 거포 올 시즌은 자이언츠 있습니다. 안치홍 선수의 홈런이 오늘의 경기를 한 점 차로 몰고 갑니다. 끌어당겼습니다. 김상수의 타구 땅볼 삼 루수 막아놓습니다. 한동희의 송구 길게 일 루에 일 루 세이프입니다.
어, 지금은 떨어졌죠, 발이.
한동희 선수의 송구가 정확하지 못했습니다. 원앤투의 카운트. 때렸습니다. 강한 타구 오른쪽에 떨어진 안타. 이 타구에 김상수가 이 루 받고 삼 루까지 뜁니다. 두 베이스를 얻어냅니다. 김상수와 구자욱, 라이온즈의 자존심을 지켜주신 선수들. 노볼 투 스트라이크. 삼 구째 때립니다. 땅볼 바운드 크게 이 타구는 왼쪽에 적시타. 피렐라의 적시타가 한 점을 더 만들어냅니다. 어쨌든 피렐라가 해결합니다. 삼성 라이온즈의 한 점 달아나는 점수 사 대 이의 스코어입니다. 주자 뜁니다. 쏩니다. 이 루 승부 이 루에 피렐라 이 루 세이프. 피렐라가 공보다 빠르게 이 루에 도착합니다. 투 앤 투. 가볍게 때립니다. 이 타구 절묘한 코스에 떨어지는 타. 이 타구가 적시타로 이어집니다. 이원석이 삼 타점 그리고 사 타점째를 만듭니다. 이원석의 이 타점 적시타. 삼성 라이온즈가 점수를 두 점 더 달아납니다.
육 점을 내줬는데 자기 자책점은 기록된 건 하나도 없고요.
박승욱의 타구 센터 쪽 뒤로 물러납니다.
어, 상당히 멀리 갑니다.
멀리 갑니다. 워닝트랙 뒤쪽 담장 맞고 떨어집니다. 선두타자 이 루타 박승욱 선수의 장타로 자이언츠의 오 회 말 공격 출발합니다. 오 구째 밀어냅니다. 정훈의 풀스윙 뻗어갑니다. 우익수 그러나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잡아냅니다. 이 루주자 삼 루로 스타트. 아웃카운트와 베이스가 교환되고 있습니다. 큼지막한 타구 두 개.
네.
다시 때렸습니다. 센터 쪽을 향합니다. 이번엔 멀리 가지 못합니다. 중견수 잡아냅니다. 삼 루자 홈으로 스타트. 아웃카운트와 점수가 교환되고 있습니다. 긴 송구가 한 번에 포수까지 날아왔습니다만 주자는 홈베이스를 밟고 있습니다. 육 대 삼의 스코어입니다.
뭐 원래 살짝 엎어스윙기가 있긴 하죠.
예, 지금도 약간 들어올린 타구 생각보다 멀리 갑니다.
오, 지금도
멀리 갑니다. 멀리 갑니다. 담장 바깥에 또 하나의 타구가 떨어집니다. 이 타구가 이렇게 담장을 넘어갑니다. 안치홍 선수의 연타석 홈런이 터져나옵니다. 시즌 열세 번째 홈런. 자이언츠의 거포 이 루수 안치홍입니다.
지금은 맞는 순간 변화구 깎여 맞으면서 이게 높이 그냥 뜨거나 혹은 파울이 되지 않겠나 싶었는데요.
와, 네, 투수는 롯데자이언츠 최준용 선수로 교체됩니다. 이 승 사 패 십사 세이브와 다섯 개 홀드, 원앤투의 카운트 최준용 대 김상수입니다. 때렸습니다. 잘 맞힌 타구 센터 쪽에 떨어집니다. 이 타구는 또 하나의 안타가 되고 있습니다. 김상수 오늘도 멀티히트. 뜨거운 김상수의 팔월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 구째 잘 받아 때립니다. 센터 쪽에 또 하나의 타구가 떨어집니다. 김상수가 이를 받고 다시 한번 두 베이스를 얻어내고 있습니다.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. 김상수와 구자욱의 연속 안타. 두 선수가 만들어낸 일, 삼 루의 기회. 여기까지는 오 회 초 삼성 라이온즈 공격과 똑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초구를 때립니다. 센터 쪽 중견수 잡아냅니다. 삼 루자 홈으로 스타트. 아웃카운트와 점수가 교환됩니다. 라이온즈가 고급스럽게 한 점을 달아납니다. 김상수의 득점. 피렐라의 희생플라이 타점입니다. 점수 칠 대 사. 이 구째 받아 때립니다. 정훈의 풀스윙은 뻗어갑니다. 좌중간을 갈라냅니다. 이 타구가 장타 코스로 이어집니다. 정훈 일 루 밟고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선두타자 이 루타. 원태인을 마운드에 올린 선택은 일단 정훈의 이 루타로 연결되고 있습니다. 올 시즌 이재익 선수의 기록들 짚어드립니다. 삼 승 일 패 일 홀드 스물일곱 경기 육 점 칠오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높은 볼을 받아 때립니다. 왼쪽 높게 뻗어갑니다. 이 타구에 좌익수가 접근합니다. 약간 왼쪽 방향 바꾸며 잡아냅니다. 그리고 정훈이 삼 루까지 갑니다. 삼 루 승부. 삼 루에 정훈은 들어갑니다.
아,
일 사주하는 삼 루. 칠 회 세 번째 투수 문용익 선수는 삼 점 육공의 평균 자책.
이게 정말 중요한 대목인데요.
쓰리볼 타격 왼쪽으로 뻗어갑니다.
아, 이것도 코스가 좋아요.
좌익수 뒤쪽 담장 맞고 떨어집니다. 득점권의 전준우, 이 공식이 다시 한번 완성되는 롯데 자이언츠입니다. 점수 다시 두 점 차. 멀어지면 따라붙고 멀어지면 따라붙습니다. 이번엔 자이언츠의 시간입니다. 칠 대 오. 자, 양팀의 경기는 이제 구 회 초와 구 회 말로 이어지겠습니다. 구 회 초 삼성의 공격, 투수는 김도규. 오선진 센터 쪽 이 타구 빠져나갑니다. 중견수 편타. 팀의 중요한 안타를 오늘도 이어줍니다. 오선진의 활약.
자, 뭐
수를 만들기 위한 작전이 구사됩니다. 김상수의 번트, 김상수가 자신을 희생합니다. 일 루주자를 이 루까지 득점권 베이스로 보냈습니다. 희생번트 작전 일 사 이 루입니다.
이 구째 가볍게 밀어냅니다. 왼쪽을 향하는 타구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. 이 타구 안타가 되면서 주자는 삼 루와 일 루. 구자욱 선수가 삼 안타 경기를 완성하고 있습니다.
높은 공도 보면 그냥 쭉 그냥 가는 느낌이 있거든요.
원투 때립니다. 오른쪽 시프트를 뚫어냅니다. 오른쪽에 안타. 이 타구가 적시타가 됩니다. 가장 중요한 타점을 라이온즈의 해결사 오재일이 만들어냅니다. 투앤투에서 때립니다. 강한울의 컨택 오른쪽에 떨어진 안타. 이 타구는 적시타. 삼 루를 돌았고 주자를 홈까지 불러들입니다. 박진만 감독 대행의 황태자 누구인지를 증명하는 적시타입니다. 강한울의 적시타가 나옵니다. 점수 구 대 오입니다. 아, 강한울은 이런 타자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.
네.
정훈이 초구를 때립니다. 오승환의 공을 받아냅니다. 오른쪽 천천히 라인 근처 잡아냅니다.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우익수 구자욱 선수가 잡아냅니다. 타석은 렉스입니다. 이 구째를 밀어냅니다만 왼쪽에 파울입니다. 풀카운트 스윙! 삼진으로 물러납니다. 오늘 가장 뜨거웠던 타자 렉스를 삼진들로 세우는 라이온즈의 마지막 투수 오승환입니다. 투아웃. 이 구째를 받아 때립니다. 이 강한 모습이 상대 전적이 또 한 번 이어집니다. 전준우는 오늘 사 안타 게임을 완성하고 있습니다. 네 개의 안타, 자이언츠의 전준우입니다. 최고의 타자 마주합니다. 결과는 땅볼, 유격수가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기록합니다. 삼성 라이온즈가 삼 연패를 끊어내면서 자이언츠의 삼 연승은 이렇게 마침표를 찍습니다. 최종 스코어 구 대 오입니다.